강황을 많이 먹으면 치매, 비만 예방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인도 사람들이 카레를 많이 먹어서 비만 환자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적다고 합니다. 건강식으로 이렇게 카레 한번 만들어 드세요. 다른 반찬이 필요하지 않아요. 카레 하나면은 밥 한 그릇 뚝딱입니다. 야채는 감자 중간 크기 하나, 양파도 중간 크기 2개, 당근 2분의 1. 요즘 이제 완두콩이 이렇게 나오기 시작해서 완두콩 좀 넣어줄게요. 당근은 이렇게 먹기 적당한 크기로 먼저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저는 이렇게 이제 크게 하지 않고 이렇게 좀 잘게 하면은 익기도 빨리 익고 시간도 더 단축되고 하니까 너무 크지 않게 잘라줄게요. 양파는 좀 매워가지고 양파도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골고루 섞이게 섞어주시고요. 돼지고기 안심 150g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길게 이렇게 잘라주신 다음에 여기 가운데로도 한 번 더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적당한 길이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렇게 돼지고기 굳이 안 사도 스팸이나 햄 있으면 넣어주셔도 편리하고 또 맛있습니다. 냄비에 식용유 2큰술 정도를 넣어주시고요. 돼지고기 먼저 넣고 볶아주세요. 후추 살짝만 넣어주시고요. 고기가 어느 정도 볶아지면 야채 넣고 함께 볶아주세요. 고기하고 야채가 어느 정도 이제 볶아졌으면 여기에 물을 부어주세요. 야채 볶을 때 콩을 넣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안 넣었네요. 이런 실수를. 야채가 잠길 만큼 물을 부어주세요. 뚜껑을 덮고 익을 때까지 좀 끓여줄게요. 카레는 순한 맛으로 100g 4인분 기준입니다. 요즘에는 물에 잘 풀어져 가지고 먼저 물 좀 부어서 이렇게 개 놓으세요. 맛있게 익어가고 있네요. 이렇게 야채하고 고기가 다 익었을 때 불을 좀 줄여주시고요. 개 놓은 카레가루를 이제 부어주세요. 불을 줄인 상태에서 카레가 골고루 섞이게 이렇게 저어주세요. 색깔도 예쁘고 보기만 해도 비주얼이 정말 끝판왕이네요. 카레가 이렇게 섞어지면은 이제 물을 요때 이제 맞춰주세요. 이렇게 저어 보시고 조금 되직하다 싶으면 물을 이제 요때 맞춰주세요. 물량을요. 불을 이제 키워주시고 고기 야채가 다 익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이제 끓어오를 때까지만 한번 끓여주면 됩니다. 군침 넘어가네요. 맛있게 카레가 만들어졌습니다. 그릇에 한번 담아 볼게요. 영양이 골고루 들어간 카레에다가 밥 한 그릇 말아서 다른 반찬 필요 없이 묵은 김치 하나만 있으면 정말 밥 한 그릇 뚝딱 비울 것 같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